수도세, 냉방비, 난방비, 티비. 제가 보니까 한 일 년에 다 합쳐서 원하는 대로. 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질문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까 해요. 제가 다음 달인 시월 달로 이곳에 입주한 지 딱 일 년이 되는데요. 아직 한 달 정도 이른 구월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일 년 가까이 제가 사용해온 생활에 들어가는 각종 요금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을 보면요, 수도세, 냉방비, 난방비, 티비, 인터넷 이 정도가 있겠네요. 뭐 교통비랑 이동통신비 외적으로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논외로 하고요. 순전히 집에서만 사용하는 필수 기본 비용, 이것들이 얼마 정도 나갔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어떻게 하셨냐면은, 이게 협소주택이라는 게 계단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계단이 이제 위층으로 통하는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 에어컨을 튼다든지 보일러를 틀면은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들이 그런 이제 계단을 통해서 유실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걱정이 되셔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수도세. 수도세는 특별히 궁금해하실 것 같지 않아서 간단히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음, 이 정도가 대충 나왔어요. 이게 많이 나온 건지 적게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원룸 살 때 한 달에 한 사천 원, 오천 원씩 냈었던 것 같거든요. 지금 가족 구성원만큼 뭐 써서 나온 것 같네요. 티비랑 이제 사용하고 있는 기가 인터넷, 이제 이런 것들은 이동통신 결합 상품으로 해가지고 되게 저렴해요. 티비랑 기가 인터넷 합쳐가지고 구천 원, 한 달에 구천 원 정도 나와요. 제휴된 뭐 신용카드도 쓰고 뭐 이래가지고 엄청 저렴하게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간단히 말씀드리고 넘어가고요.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전기세. 저희가 에어컨을 많이 틀었어요. 일 층, 이 층, 삼 층 총 세 대가 있거든요. 세 대. 여름이 이제 지난 건가요? 본격적인 이제 가을이 된 것 같은데, 지난 여름 저희는 에어컨을 풀가동하다시피 했어요. 어, 아내가 이제 거실에서 생활을 하고 저는 이제 사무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으면 일 층, 이 층 이제 동시에 사용을 했고, 아내는 뭐 중간중간 추워서 꺼두기는 했다는데 저는 땀이 많아가지고 여름에 젖어버려요. 저는 항상 풀가동 했어요. 거의 항상 틀어놓은 상태였거든요. 제가 이제 컴퓨터, 노트북 포함해가지고 세 대 정도, 냉장고도 두 대, 주방은 이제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전기세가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적게 나왔어요. 저희도 적지 않게 놀랐었는데, 얘 보시면은 일월, 이월에 전기요금이 많이 나왔잖아요. 이게 어디에 쓰인 거냐면 샤오미 전기난로 있어요. 샤오미 전기난로. 이거를 저희가 일월이나 이월 달에 사용했었거든요. 뭐 많이 사용하던 것도 아니고 뭐 잠깐 한두 시간씩 켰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전기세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나갔다 오면은 집이 조금 이제 찬 기운이 돌아서 따뜻한 공기가 이제 올라오기 전에 전기 난로를 그때 사용했었거든요. 에어컨 이게 풀로 사용한 것보다 많이 나왔어요. 이게 샤오미 전기 난로가 정말 전기세를 많이 먹더라고요. 여튼 그렇게 해서 전기세는 대략 이 정도가 나왔네요. 가스비, 가스비는 저희가 입주할 때 시월이었거든요. 딱 이제 완공이 되고 나서 이제 이사를 와가지고 입주했을 때 시월 달이었는데, 보통 입주 전에는 콘크리트에 독을 빼는 작업을 한대요. 그걸 뭐 베이킹 작업이라고 하는데, 만약 집을 짓게 되시면은 이 작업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일러를 뭐 튼다고 해서 뭐 빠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통은 그런 작업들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가스비는 보통 풀가동하면은 많이들 나온다고 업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입주했을 때는 처음에는 아꼈어요. 나갈 때는 무조건 꺼놓고 안에서 그냥 긴팔이나 트레이닝 팬츠 이제 이런 것들 입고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한 번은 저희가 이제 해외여행을 갔다 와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아이가 정말 어린 상태였어요. 집안이 이제 일주일 동안 비었었거든요. 집을 들어왔는데 집이 정말 추웠어요. 따뜻한 기운이라고는 전혀 없고 추운 겨울에 빈집 상태로 일주일이 있으니까 정말 춥더라고요. 아기를 이제 씻기고 재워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보일러를 틀고 물만 따뜻하면 되겠거니 해가지고 집이 데펴지기도 전에 아이를 이제 씻기고 재웠는데 그 다음날 바로 감기 걸렸어요. 아이도 이제 여행 갔다 와서 지친 상태고 면역력도 많이 떨어졌을 텐데 목욕을 그렇게 시켜버렸으니 감기 걸릴만도 했죠. 아이가 그렇게 한번 감기 걸리고 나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 일이 있고 난 후에는 이제는 무조건 외출할 때도 틀어놔요. 뭐 장기간 외출 후에는 예약 기능을 사용해가지고 한 들어오기 한 시간 전부터 난방이 켜지게끔 이렇게 이제는 해둡니다. 가스보일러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 정도가 나왔네요. 사실 협소주택이 효율이 좋다고는 할 수 없겠죠. 이게 계단이 있기 때문에. 또 특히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 층 거실이 층고가 높아요. 삼 층까지 오픈되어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따뜻한 공기랑 뭐 차가운 공기 이런 것들이 유실되는 곳이 상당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왕 이제 협소주택을 짓기로 하셨다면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대로. 강연 같은 곳들 보면은 선택과 집중 이런 말들을 많이들 하시던데, 이게 자기만의 집을 갖게 되는 이상 본인이 느끼는 좋은 집이 어떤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것이 아파트와 같은 효율로만 갈 것인지, 효율은 조금 포기해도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철학들을 공간으로 드러낼 것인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협소주택이라는 공간에 철저히 효율성만 고려해가지고 아파트와 같은 그런 천편일률적인 집을 짓는다면은 협소주택 짓는 의미가 사실 없다고 봐요. 이게 지방 같은 곳에 보면은 빌라 업자들이 빌라를 안 짓고 요즘에 협소주택이 유행한다더라 그런 얘기를 듣고 똑같이 생긴 협소주택을 세네 채씩 지어가지고 두는 경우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집을 보면은 계단이 있는 거 말고는 정말 찍혀서 나온 집, 그런 협소주택도 있어요. 사실 그게 의미는 사실 없다고 봐요. 많은 이제 협소주택에 대해서 알아보신 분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집이 협소주택 중에서는 상당히 노멀한 편이거든요. 설계사무소 디자인을 하실 때 저는 이제 좀 미니멀한 디자인을 요구를 했기 때문에 딱히 뭐 그렇게 크게 특별할 것도 그렇다고 아파트 같은 그런 전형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났으면 했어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철저하게 게임을 개발하는 것과 만화책이랑 그런 관련 서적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둘 수 있는 공간 정도만 얘기해가지고 지금의 집이 지어진 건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즘 정말 개성이 가득한 그런 협소주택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 지금처럼 건축주 본인의 정체성을 투영시키는 지금의 방향이 저는 맞다고 봐요. 이게 뭐 팔 때는 조금 뭐 사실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진정한 의미로서의 집으로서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기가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좋아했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집에서 좀 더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디자인해서 짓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야 집에 살면서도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에 가끔씩 그런 감상에 빠질 때가 있어요. 아, 제가 보니까 한 일 년에 다 합쳐서 한 이게 적게 나오는 건지 많이 나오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여름에는 정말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어, 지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난방비가 특히 많이 나온 달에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한테도 여쭤보곤 했었거든요. 얼마씩 나오냐, 저희는 풀가동하는데 걱정된다, 아이가 감기 걸리고 나서 계속 틀어놓는데 좀 걱정이 된다, 이런 말씀을 했더니 보통 이제 한 십오만 원 이상씩 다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에. 그런 거 보면은 효율은 뭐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또 집마다 다르다는 걸 아셔야겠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나온다는 것이겠고요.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을 선택하겠다면 이제 그런 쪽으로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나는 이제 효율보다는 좀 더 나만의 개성을 드러내고 싶다 라고 하시면 또 그렇게 저는 디자인하는 것도 응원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이런 자재들을 고급 자재로 하시면은 또 많이 달라지거든요. 집을 지으실 때 단열재 같은 것들도 신경 써서 시공을 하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효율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점들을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질문들을 하시면은 지금 집을 설계해 주신 설계사무소 소장님한테 조언을 구해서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일 년 가까이 이 협소주택에서 살면서 기본 공과금, 생활에 필요한 전기세, 수도세 관련 요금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